사람 같다. 안 왔네, 안 왔네.
가요 가요.
보던 아니 어제 거 하이라이트.
오늘 거야? 아, 뭐야? 휴양림 좋아. <laughs> 집 내리는 친구들. 고기 굽는 친구들.
오빠한테 전화 왔는데.
어.
그렇게까지.
<gasps> 이거 진짜 맛있게 나온다.
사실 난 그냥
이거 사진 한번 찍자, 이렇게 모여서. 이 뭐야?
응.
약간 이쪽으로 해주면 안 돼?
어.
거기도 나오게.
응.
난. 자, 짠, 짠.
짠.
난 원래 싫어해가지고 너랑 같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너 먼저 먹어.
귀여워.
건더기도 남잖아.
그러니까 시작해 시작해.
너도 사실 현미가 먹고 싶었던 거지? 원래 이거 둘이서 같이 먹는 거야.
어떻게 현미를 좀 줄까? 저기 현미 약간 저기 남았네요.
너도 사실은 백미보다 현미가 더 좋았던 거잖아.
아, 진짜 맛있겠다.
체리.
체리, 체리 나 좋아.
너무 귀여워.
아, 이 또 성심당에서 나온 거야? 꿈돌이?
당연하지, 진짜 맛있겠다.
우리 유성 문화관광과랑 보험과랑 문화관광과랑 성심당이랑 협업해서 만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 퐁당 하나씩 먹어보자. 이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좋아, 좋아.
집 남자.
아, 베이컨.
야, 얘 봐줘.
어.
귀엽잖아.
어, 좀 뭔가 홍해, 홍해.
그래. 그래.
흥해?
홍해.
아니야, 귀여웠어. 왜? 감사합니다에 하나, 둘, 셋 하면.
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얘들아, 언니 가까이.
한, 한 옥타브 올려?
어, 올려, 올려.
도레 도레.
도래! 야, 내가 내가 저보다 낮으면 안 되잖아.
미안, 내릴 줄밖에 몰라. 미안, 내릴 줄밖에 몰라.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나 자꾸 나 지금 얘기하는데 그 야인시대 노래랑 왜 갑자기 자꾸
비슷해, 비슷해.
사랑.
남자
<laughs>
이천사 년 그래, 우리 초등학생
우리 초등학교 때.
매실, 매실 소년이잖아.
오 학년.
알아, 알아.
이천이 년 드라마인가?
앙.
맞지?
어. 아, 이십 년 전이야?
이십 년 전.
이십 년 전이라고? 이십 년 전 이천사 년이니까.
그거잖아.
새삼 나이 느낌.
세월이 빠르다?
약간 순간 이십 년 전이면 우리가 어떻게 기억해?
애기야 과자야?
라고 하려다가 뭐 기억할 나이네?
열두 살이야, 열한 살이야.
그러니까 기억할 나이네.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어, 너무 배불러.
니카세?
뭐?
근데 계속 먹고 있어.
케이크 맛있다고 한 거지.
아니, 이거.
니카세?
이거?
나 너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아, 아,
이래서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미안해.
근데 손이 안 보였어. 젓가락밖에 안
아,
이렇게 가려서.
보였어.
나도 케이크인 줄 알고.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해야 되나?
이렇게 왜곡이 되는구나, 사람이.
이렇게 해서 나쁜 사람이 되는 거구나.
주머니도 있고 캡도 있지. 잠시만 빼.
잘 안 붙네.
내가 있는 줄 알고
그 대충 얹어. 음, 좋아.
가져가 주세요.
어, 굴러갔다.
응?
여러분, 맛있는 크림치즈. 어. 제가 좋아하는 뮤지컬 보러 가요. 먼저 와서 표 끊으세요. 친구 기다리는 중. 오늘 같이 보는 분이 저분을 좋아해요. 예, 영상도 찍었어요.
오케이.
왕. 아, 초점.
엄청 크다.
왕. 근데 지코바 매운맛이야?
아이폰처럼 이런 것도 됩니다.
아니지?
뭐가 매워? 응, 보통 맛.
뭐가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이게 화면 꺼진 거예요.
니 매운 거 못 먹잖아.
왜냐면 오이 탕탕이
오이탕탕이.
안 들어. 물어봐 놓고 안 들어.
너 뭐 마실 거야 지금?
음, 산미구엘.
오빠는 지금 뭐 마실 거야?
나 나는 당 떨어져가지고 이거 단 거 먹을 거야.
넣어놓을까? 그러면 썸머스비. 먹자 먹자.
어, 먹자 먹자. 아, 다시. 아, 돼지 냄새. 짠. 아, 반갑습니다.
짠. 고생하셨습니다.
아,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거 맛있다. 괜찮지?
음.
그지?
따라 먹게?
음.
쌉니다.
야, 이 삼촌 맛있다.
왜?
먹어, 먹어.
야, 오이 향이 나 들어올 때부터 장난 아니더라고.
나 오늘 회사에서 받아왔어, 오이.
응, 저
아, 받은 거야?
응.
아, 이거 진짜 좋다 이거.
과장님들이 줬어.
음.
봤는데 아침부터 이미 눈, 눈물했고 사람이 이미 죽어 있었어.
응, 응.
내가 그래갖고 나와갖고 일을 한다는 거야.
아, 어, 맞아. 힘들어 보, 엄청 힘들어 보이긴 했어.
응. 아침부터 일한다 그래갖고 가- 바깥으로 나오길래 내가 잡고 들어가라고. <laughs> 빨리 들어가. <laughs> 빨리 가서 쉬라고.
안색이 이 안색이 아니었어.
음,
이 지금 엄청 좋아진 거야.
그날 죽어 있었어.
음. 그날은 진짜 검은색이 <laughs> 거의 얼굴 중간까지 나와.
진짜로.
내가 보면서 걱정돼갖고 아, 일 걱정하지 말고 일단 들어가시라고.
어, 그건 몰랐네. 응.
근데 계속 일을 해야 된대.
해야 될 것 같아.
답답해갖고 <laughs> 답답해갖고 억지로 밀어 넣는 <laughs> 억지로 밀어 넣었어.
평가위 때 표정이랑 너무 다른 거야, 이거.
그래서 왜 못하냐요? 근데 대답을 안 하고 자꾸 말을 돌리는 거야. 아 그냥 좀 좋게 좋게 넘어가시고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길래 그래서 나 그 부서에 어 나 그래갖고 진짜 공- 정보공개 그렇게 됐어.
안, 안 좋으니까 얘기하는 거잖아요. <laughs>
일단 기록 목록 달라 그러고 그리고 그 부서 업추비 쓴 거 달라 그러고 거기서 부서장 업추비 쓴 거 따로 달라 그러고 그다음에 업무 목록 중에서 뭐뭐 관련된 필터링해서 따로 달라 그러고 이렇게 해서 한 스무 개를 청구했어.
어. 역시
배운 사람은 이렇게 아,
어.
족 같은 이유를 만들어주는 거야.
아.
<laughs>
음.
이렇게 쉬었어? 양.
개만 인절미.
어?
맛있는 거. <laughs> 원지하루 알지?
원지 원지.
원지하루. 맛있는 거. <laughs> 이하루. 전완근했어. 야, 두부 같아.
우리 근데 토핑이 더 많을 듯.
어, 두부 같아.
그러니까. 아, 다. 근데 원래 딸기우유 색깔이 이래?
어, 몰라.
딸기 우유는 원래 하얗다.
딸기 색깔이지 않나?
딸기 우유 핑크색인 거는 연지벌레 넣어서 그런 거야.
아,
원래? 칼로 쓸어 왔으면 더 쉬웠을까? 양 많네.
이게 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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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저로 부수면 될 것 같다.
과자 넣자 이제.
약간 바퀴벌레.
개구리 같아.
아.
저 까서 비주얼 좋은데?
좋아. 너무 조금 넣었어?
다 넣어도
포토로스트는 다 넣어도 될 것 같지 않아?
다 넣을까?
응, 조금만.
음, 이건 좀 두 개.
네. 어.
여기. 이거 비벼볼게.
야,
멋있게 던지네.
얘는 얘야. 어! 야, 보여, 금에?
응.
힘들어. 쭈꾸미 먹으러 왔어요. 볼 수 있나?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좋아.
위에를 까서 열면 열려. 그러면 안에 초콜릿이 나와. 이건 <laughs> 언니 건데
어, 문어 귀여워.
문어로 바꿀래?
아니다, 이거. 짠. 짠.
짠.
음, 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지금 아, 이거 섞을게.
어, 섞어. 이거 괜찮아요. 맛있겠다. 매워요. 맵지 않아? 아, 거짓말. 진짜. 아, 진짜 진심.
언니 귀까지 빨개졌어.
아, 맵잖아. <laughs> 급이야. 진짜가? 음.
<laughs> 이거 해명까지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언니는 문어를 주겠다 생각을 하고 왔고, 우리는 생각 없이 그냥 와가지고 너 그냥 병아리 가져라.
어. 아니, 그거 아니야, 아니야.
너 그냥 공 가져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병아리 아니라 오리야.
아.
아. 우리.
<laughs> 아, 너 오리나 가져라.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약간 그 진짜 오백 잔.
어, 그게 약간 잔이 잘 깨졌나 보다.
이거 오백 이게
이거 삼백 아니야?
삼백일걸?
삼백삼십? 짠 안 해?
삼십일걸?
짠.
두 배로 더 받는 거?
어, 너무 좋은 정책이다.
그치? 난 너무 괜찮은 거라고 생각해.
아, 신입사원이 버릇이 없어?
<laughs> 신입사원이 버릇이 없어? <laughs> 버릇이 없어? <laughs> 똥구. 사장님, 저희 피치 맥주 하나랑 감자 큰 거 하나요. 네네, 여기.
아니 언니 원래 그렇게 일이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승진턱 내는 거야.
아, 안 익숙해, 안 익숙해.
셀카 찍는다. 귀여워.
영상이야.
얘긴 넣지 마라.
<laughs> 넣을 생각 없어.
아, 너 깼냐고. 너
삐어삐어삐어삐어. 특히 얘는 부리가 있어서 카드캡터 체리야.
음. 어, 좋다.
그치?
아, 카드캡터 체리가 부리가 있어? 그, 봉, 어, 봉에, 봉에 이렇게 있어.
그 약간 마법봉. 어, 어, 그치, 그치.
아, 그래? 걔가 원래 뭐, 새 뭐 이런 쪽이야?
모르는데?
날개 달려 있어. 근데 민머리.
어. 나는, 나는 문어.
문어 대가리. 어, 부리로 공격하네. 나는 문어 대가리밖에 없는데.
나는 오리.
생각보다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아, 이제 열 터지겠다.
우리 애들도 이렇게까지 좋아하는 줄 알아.
술 마셨잖아.
아, 애들이 술 안 마시잖아.
아.